사람들은 말합니다. 선생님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다고. 한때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며 존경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옛말이 된 지 오래입니다. 언젠가부터 선생님을 향한 세상의 시선은 차가워졌습니다. 지난 봄 제작진은 광고를 하나 냈습니다. 스스로 변하려는 선생님들을 찾기 위해서였죠. 예상 외로 반응은 뜨거웠습니다.
제가 애들 앞에서 좋은 교사로 설 수 없을 것 같아요.
많은 선생님들이 참가 신청을 했고 최종 5명이 선발됐습니다. 좋은 선생님이 되기 위한 6개월간의 프로젝트. 이제 다섯 선생님의 도전이 시작됩니다.